에티오피아 유태인들은 솔로몬의 후예인가? 이스라엘과 하마스 전쟁의 여파로 이천이십삼 년 십일월 십구일부터 홍해 항로에서 민간 선박을 대상으로 후티가 공격을 일삼고 있다. 이 공격으로 인해 유럽과 아시아를 오가는 많은 화물선이 최단거리 해상로인 수에즈 운하와 홍해를 이용하지 못하고 아프리카 남단 희망봉을 크게 돌아가야 하는 엄청난 손실이 일고 있다. 이에 미국을 비롯한 십여 개국은 이천이십삼 년 십이월 홍해의 안보를 위해 다국적군을 창설하고 합동 순찰과 정보 지원 등 협력을 선언했다. 또 미국은 이천이십사 년 일월 십이일 영국과 함께 후티의 근거지에 폭격을 가했는데, 이에 이스라엘 하마스 전쟁이 사실상 중동 다른 지역으로까지 확전될 수 있다는 우려도 커지고 있다. 후티는 예멘의 이슬람 근본주의 조직이자 시아파 무장단체로서 천구백구십사 년 북예멘에서 후세인 바르레딘 알 후티에 의해 조직된 믿는 청년들이 모태가 된 단체다. 최초 설립 목적은 시아파 사상을 지키는 것이었지만 이천사 년 후세인이 예멘 정부군 공격을 받고 후티를 사살하자 그의 이름을 조직 이름으로 바꾸었고 이후 본격적으로 무장을 갖추며 무장단체로 변모했다. 그리고 이천십오 년 일월 대통령궁이 있던 수도 사나를 점령한 후 이곳을 거점으로 북예멘의 상당 지역을 장악했는데, 현재 국제사회에서는 이란만이 후티 반군을 예멘의 합법정부로 인정하고 있다. 이란 편인 후티 반군과 국경을 접하고 있는 사우디는 이슬람 혁명 사상 수출을 일종의 국시로 여기는 이란과는 눈엣가시다. 이란이 레바논의 헤즈볼라, 이라크 시아파 민병대, 시리아의 아사드 정부, 북예멘의 후티 반군 등 친이란 세력들로 아라비아 반도를 포위하고 있기 때문이다. 북예멘에 자리 잡은 후티 반군은 이란의 협조를 받는 시아파로서 적대시하는 수니파 사우디가 지원하는 남예멘 정부군과 여러 차례 내부 전쟁을 치러왔다. 이처럼 이스라엘과는 적대적이면서도 또 안으로는 시아파와 수니파의 깊은 갈등으로 내부적 전쟁을 치르고 있는 나라가 예멘이다. 후티는 이란식 시아파 국가를 수립하는 것을 목표로 하고 있기에 그 상징 깃발에는 미국의 죽음을, 이스라엘의 죽음을, 유태인들에게 저주를 등의 강령이 적혀있는 반미 반이스라엘 성향을 지니고 있다. 그렇다면 이런 반이스라엘 성향은 거의 삼천 년 전으로 거슬러 올라가면 지금의 철천지 원수지간이 아니고 어쩌면 같은 혈통을 잇는 국가처럼 아주 친숙한 혈맹 사이였다. 사실 예멘은 홍해 건너 현 에티오피아와 같은 한 나라로서 한 왕의 통치를 받았을 때인 시바 여왕으로부터 그 사실을 유추할 수 있다.
이스라엘의 솔로몬은 이스라엘에서 다윗 왕의 뒤를 이어 아주 부강한 나라 왕이었다. 지금의 예멘과 에티오피아를 무대로 그때 당시 시바 왕국 역시 상업과 교역이 뛰어나 막강한 국력을 지니고 있었다. 이 시바 왕국의 여왕은 구약성경 열왕기상과 역대기 하에서 지금의 예멘 지역의 세바의 여왕으로 등장한다. 그녀는 이스라엘의 솔로몬 왕의 명성을 듣고 그를 시험하고자 값진 선물을 싣고 이스라엘을 방문한다. 시바 여왕의 질문에 솔로몬이 거침없이 답하자 시바 여왕은 솔로몬 왕에게 향료와 금은보석을 선물로 주고 솔로몬 왕도 이에 답례하여 여러 선물을 주었다. 스바 여왕은 다시 시종을 거느리고 돌아갔다고만 짧게 성경은 전한다. 하지만 그 내막에는 여러 이야기가 등장하는데 물론 이는 과학적, 역사적으로 확실하게 입증된 것은 아니다. 에티오피아 고대 왕국의 전설을 모은 왕의 연대기에는 에티오피아 왕국의 시조를 솔로몬과 시바의 아들로 설정한다. 시바 여왕은 이름은 마케다다. 여왕은 어느 날 상인으로부터 솔로몬 왕의 지혜에 관한 이야기를 들었다. 그녀는 그를 시험하고자 값진 선물을 싣고 솔로몬 왕을 만난다. 시바 여왕의 질문에 솔로몬이 거침없이 답하자 향로와 금은보석을 선물로 내놓자 솔로몬도 이에 답례하여 여러 선물을 주었다. 시바 여왕은 솔로몬의 지혜와 학식에 탄복하고 이제부터 다시는 태양신을 믿지 않고 태양을 만든 이스라엘 창조신을 믿기로 했다. 여왕이 귀국하려는데 솔로몬은 시바 여왕에 매혹되어 그녀를 책략에 빠뜨려 하룻밤을 보내게 된다. 그리고 만약 아들이 태어나면 주라고 금반지를 선물했다. 여왕은 에티오피아 악숨 지역에 정착하여 새로운 왕국을 펼쳐나갔고 그 후 메넬리크를 낳았다. 메넬리크는 스물두 살이 되던 해 이스라엘로 가서 솔로몬 왕을 방문했다. 메넬리크는 반지를 보여주며 마케다의 아들이라고 말했다. 솔로몬은 반지가 필요 없구나. 그런 거 없이도 내가 내 아들인 것을 알아보겠구나라고 기뻐하며 자신의 후계자로 삼겠다고 했다. 율법과 학식을 배웠지만 이스라엘에서는 그를 반겨 환영할 리는 없었기에 메넬리크는 어머니와 살겠다며 되돌아가겠다고 고집했다. 솔로몬은 장로들의 장자들을 수행원으로 하여 자기 아들 메넬리크와 함께 에티오피아로 가게 하였다. 이때 수행원들이 된 젊은이들은 예루살렘을 떠나는 것이 못내 아쉬워 메넬리크 모르게 성전에 있던 언약궤를 훔쳐서 수송품에 섞어서 출발하였다. 여행 중에 이 사실을 알게 된 메넬리크는 공포에 떨었으나 수행원들이 야훼가 허락하기에 이 법궤를 본 사람들이 아무도 죽지 않는 것이 아니냐는 말에 설득되었다. 그 사람들은 법궤와 함께 무사히 에티오피아 악숨에 도착하였다. 시바의 여왕은 흔쾌히 왕위를 아들에게 내어주었고 그 아들이 메넬리크 일 세라는 왕호로 아프리카 악숨에서 통치시대를 열었다.
그 뒤 메넬리크 일 세는 언약궤를 앞세워 정복전쟁에 나서 예멘과 에티오피아 지역을 더 공고히 정복하며 솔로몬의 왕국을 세워나갔다. 이때 가져온 언약궤는 삼천 년이 지난 지금에도 악숨 예배당에 안치되어 있다고 하며 모든 교회는 이 언약궤에 대해 큰 존경심과 자긍심을 가지고 있다고 한다. 악숨 왕조는 이 메넬리크 일 세의 건국자를 뿌리로 비씨 팔십 년에서 서기 구백사십 년까지 천 년 이상 에티오피아 예멘 일대를 지배한다. 에티오피아는 악숨 왕조 붕괴 후 혼란기를 거치다가 천이백칠십 년에 메넬리크 후손이라고 주장하는 에쿠노 암락이 권력을 장악하며 솔로몬 왕조를 열었다. 그들은 자기의 조상이 이스라엘의 솔로몬 왕이라는 것을 주장했다. 그 뒤 천구백칠십사 년 공산혁명으로 에티오피아가 붕괴할 때 강제퇴위한 하일레 셀라시에 황제까지 솔로몬 왕조는 이어진 것이다. 그러고 보면 솔로몬 후에는 에티오피아를 이천 년 가까이 지배한 것이다. 현재 에티오피아 종교는 솔로몬을 이은 유태교가 아닌 에티오피아 종교인 기독교를 사십삼 점 오 퍼센트가 신앙의 모토로 삼는다. 이는 악숨 왕조 에자나 왕의 통치 시기였던 에이디 삼백이십오 년에 기독교를 국교로 받아들여 기독교 왕국을 건설하게 된 것이 계기가 되었다. 그런데 보통 고원지대 농민들은 기독교를, 저지대의 민족들은 이슬람을 믿게 되는데 이는 칠 세기경 이슬람 제국의 영향으로 이슬람교가 성행했던 때문이었다. 그렇다면 솔로몬과 시바의 여왕으로부터 이어온 유대 공동체는 어떻게 되었는가? 메넬리크 일 세의 후손들과 수행원으로 내려왔던 유태인들의 후손들은 유대인의 자부심을 가지고 번성하였고 국가의 기틀과 기반을 닦아나갔다. 하지만 세월이 흐르면서 자연스럽게 기독교를 받아들이며 기독교로 개종하기도 했고, 이어 칠 세기 이후 예멘은 이슬람 제국의 아랍 진출로 유태인들이 터전을 잡을 수 없게 되자 에티오피아로 이주하거나 소멸하였다. 그 후 에티오피아에서는 기독교나 이슬람 종교인들과 유태인들의 마찰이 심해지자 종교 강요를 요구하였다. 이에 유대 공동체를 지키려는 사람들은 외부를 차단한 채 갈수록 깊은 산악지대로 피신하여 살아가게 된다. 그래서 시바 여왕의 아들 메넬리크와 같은 유대 전통으로 종교를 이어온 많은 사람은 악숨 왕국 시대에서 지금까지 유대 전통을 지키는 아프리카계 흑인 유대인들이 지금도 존재하게 된 것이다.
천팔백 년대 후반 영국 선교사의 선교 여행 중 산간 오지에서 유대 공동체를 발견하면서 세상에 이목이 쏠리기 시작했는데 그들은 세상 상황을 전혀 모르고 유대 신앙을 지켜오며 살아오고 있었다. 이들은 누가 뭐래도 자신들을 솔로몬의 후예라고 하면서 자부하였다. 또 어떤 이들은 원래부터 자기들은 아브라함 후손이라고 주장했다. 아브라함이 이삭을 낳고 이삭이 야곱을 낳고 야곱의 열두 아들 중 여호수아 시절 가나안 땅을 분배받을 때의 단 지파가 이곳 에디오피아까지 흘러왔다고 그 뿌리를 주장하는 이들도 있다고 한다. 그들은 할례를 행하고 절기를 지키는 등 유대 종교 의식을 온전히 행해오고 있었다. 천구백사십팔 년 이스라엘 독립 후 많은 디아스포라 유태인들이 돌아오게 되면서 유태인은 피부색으로 구별해서도 안되고 유대교 전통을 지키는 이들이라면 받아들여야 한다고 여론이 형성되면서 에티오피아에서 이스라엘로 돌아오려는 유태인들도 여러 검증 절차를 거쳐 정부가 입국을 승인하게 되었다. 에티오피아는 천구백칠십사 년 내전을 시작으로 장기화하며 학살, 폭력, 인종청소 등으로 사실상 유대 공동체가 위협을 받게 되자 그들을 구출하기 위해 엄청난 돈을 지급하여 이스라엘로 귀화에 총력을 기울였다. 천구백구십 년대 이후 에티오피아는 정치적 상황이 더 지속해서 악화되자 정부는 붕괴 위기에 내몰렸다. 대규모 내전 가능성을 포착한 이스라엘 정부와 방위군은 에티오피아에 거주 중인 유태인들을 항공기로 탈출시켜 이스라엘로 옮겨오는 탈출 작전을 기획했다. 이스라엘은 이전에도 모세 작전, 여호수아 작전 등 항공 탈출 작전을 진행했지만 솔로몬 작전으로 명명된 이 작전은 유태인들을 탈출시킬 수 있는 마지막 기회로 여겨졌기 때문에 가능한 한 많은 인원을 옮겨야 했다. 따라서 이 작전을 위해 이스라엘 공군의 씨 백삼십 수송기와 엘알 항공사의 보잉 칠사칠 등 총 서른다섯 대의 항공기를 동원했다. 천구백구십일 년 오월 이십사일 솔로몬 작전이라고 명명된 탈출 작전이 시작되었다. 많은 유태인들이 공항에서 이스라엘 정부와 군에 지원한 여객기와 수송기에 탑승했고 내전 직전에 에티오피아를 탈출할 수 있었다. 이 과정에서 대부분 항공기는 과적 상태로 이륙했으며 특히 엘알 보잉 칠사칠 중 한 대는 천팔십팔 명의 승객을 태워 역사상 가장 많은 인원이 탑승한 항공기로 기록되기도 했다. 천구백구십일 년 오월 이십일까지 진행된 솔로몬 작전은 서른여섯 시간 동안 만 사천삼백이십오 명을 탈출시키며 성공적으로 종료된 적도 있다.
알리야는 유태인 디아스포라들이 유태인의 땅인 이스라엘로 돌아오는 것을 말하는데 알리야를 위해 지금도 곤다르나 아디스 아바바에서 이스라엘로 환국을 기다리는 사람들이 많다고 한다. 아무튼 에티오피아에서 박해받는 유태인들을 구출하기 위한 노력은 지금도 계속 진행되고 있다. 이천이십삼 년 기준으로 이스라엘 거주 에티오피아 유태인은 약 십칠만 명에 달한다고 한다. 십구 세기에 기독교로 강제 개종당한 유태인들도 이스라엘 정부에서는 일반 귀화법과는 달리 가족상봉법을 적용하여 유대교육을 통과한 뒤 귀화할 수 있게 된다. 이사야 사십삼 장 육 절의 말씀처럼 네가 북방에 이르기를 놓으라, 남방에 이르기를 구류하지 말라. 내 아들들을 원방에서 이끌며 내 딸들을 땅끝에서 오게 하라는 예언이 성취되는 과정이다. 또 이스라엘에서는 어머니가 유태인이면 그 자식은 유태인으로 인정되는 일 차 조건을 갖추게 되는데 이는 부계 사회가 아니고 모계 사회이기 때문이다. 그렇다면 에디오피아로 내려온 솔로몬의 파생된 혈통은 아버지로부터 이어진 것으로 볼 수 있는데 이는 유태민족의 전통과 종교, 윤리규범을 따르는 사람들은 꼭 모계 혈통이 아니더라도 받아주는 셈이 된 것이다. 원래 정통 유태인은 모계 중심이었는데 이는 핍박과 디아스포라로 온 세상에 흩어진 유태민족들은 모든 전통을 눈에 띄지 않게 가르치려면 어머니가 집안에서 가르쳐야 하므로 그렇게 된 것이라 한다. 아버지가 유태인이고 어머니가 타 민족이라면 당연히 교육을 제대로 받지 않을 가능성이 커서 심사를 받아 유태인인가 아닌가 판단하게 된다. 보통 랍비를 통해 심사를 받는다고 한다. 그렇다면 에티오피아 유태인은 부계 중심의 솔로몬 후예인 것이다. 또 한 가지 추측해 볼 수 있는 것은 시바 여왕은 백인일까 황색인일까 흑인일까 중 어떤 계통일까? 인류의 기원을 보면 노아는 셈, 함, 야베스 세 아들을 낳았고 함의 아들은 구스와 미스라임과 북과 가나안이오라고 기록돼 있다. 노아의 두 번째 아들이었던 함은 구스와 미스라임과 북과 가나안을 낳았다. 주로 아프리카계 흑인 족들의 조상인 함의 장남 구스 후손들은 스바, 즉 세바와 하윌라와 삽다와 라아마와 십드가였다. 세바는 남서부 아라비아에서 홍해를 건너 지금의 수단 지역으로 들어가 스바족이 되었다. 유대의 역사가 요세푸스는 구스가 에티오피아 조상이라고 전하고 있다.
성경 칠십 인역의 구스를 에티오피아로 번역하고 있다. 에티오피아는 검다라는 뜻이 있다. 그렇다고 구스인들이 모두 검다는 의미는 아니다. 또한 구스 후손을 단순히 에티오피아라고만 보기도 어렵지만 거의 흑인에 가까운 민족임을 알 수 있다. 사도행전 팔 장 삼십칠 절에 보면 에티오피아인 내시는 거의 확실한 흑인이었다. 에티오피아인들은 성경에서 약 사십 회 언급되는데 에티오피아인들은 흑인이므로 이들에 대한 언급이 흑인에 대한 언급이라고 가정할 수 있다. 선지자 예레미야는 구스인이 그 피부를, 표범이 그 반점을 변할 수 있느뇨. 예레미야 십삼 장 이십삼 절에 물었듯이 구스 즉 에티오피아인은 자연스럽게 검은 피부를 언급한다고 생각할 수 있다. 그렇다면 시바 여왕은 당연히 흑인이었고 그 아들 또한 흑인이었다고 볼 수 있다. 다음 성경 아가서에 나오는 술람미 여자가 혹 시바 여왕은 아닐까 하는 추측도 해볼 수 있다. 물론 성경 아가서에서 신랑과 술람미라는 신부의 사랑 이야기가 등장하는데 술람미는 무시하는 오빠들 때문에 포도원 지기로 일만 했던 검고 못생긴 노예 여인이었다. 술람미와 대조되는 등장하는 여자들은 희고 아름다운 예루살렘 여인들이다. 여기서 검은 여인을 상징하는 것은 시바 여왕으로도 상상해 볼 수 있다. 물론 여왕과 포도원 일꾼의 여인과는 신분상 차이도 엄청나고 얼굴도 여왕처럼 빼어난 것은 아니라고 말하고 있지만 흑인의 모티브는 시바 여왕을 상징적으로 떠올릴 수도 있다. 이는 이스라엘 왕으로서 노골적으로 흑인 여왕을 드러내기는 어려울 수도 있었을 것이다. 하지만 시바 여왕이 아가서에서 술람미 여인이라는 성경적 근거는 전혀 없다. 천구백오십구 년 킹 비더 감독 영화 솔로몬과 시바 여왕에서는 솔로몬 역으로 율 브리너로, 시바 여왕은 백인 여인인 지나 롤로브리지다를 떠올리다 보면 당연히 시바 여왕은 백인처럼 상상할 때가 있지만 실제 시바 여왕은 흑인이었을 가능성이 크다. 하지만 신분이나 피부색보다 중요한 것은 진실한 내적 사랑의 마음이다. 인간적인 사랑이 물론 하나님의 사랑을 뛰어넘어 죄악시 되더라도 사랑의 마음은 숨길 수 없다. 솔로몬은 다윗이 우리아의 아내에게서 난 아들이다. 왕들의 신분상 여러 여인에게 얻어진 아들이 많겠지만 그 속에 더 마음이 가는 진실을 하나님도 결과적으로 막지는 않으셨다. 그리하여 다윗의 후계자는 솔로몬이 된다. 또 한 가지 신약에서 생각해 볼 것은 예수 그리스도는 마태복음 십이 장 삼십팔 절부터 오십 절에 언급하였듯이 요나보다 더 또 솔로몬보다 더 크신 이라고 지칭한다. 예수는 요나처럼 죽은 뒤 사흘 만에 부활할 표적밖에 보여줄 게 없다 하시며 온 세상에 부와 지혜를 가진 솔로몬보다 더 큰 자신을 잘 모른다고 책망하셨다.
아무튼 솔로몬으로 얽힌 한 시바 여왕으로 인한 역사가 현재까지도 실제화됐다고 한다면 이는 단 한 사람의 행보로 그냥 의미 없이 역사 속에 사라지는 것이 아니라 후대에까지 미치는 영향이 어떤 것인가를 보여주는 흥미로운 사건이 곧 솔로몬과 시바 여왕이 될 것이다. 감사합니다.